자, 삼 번 이거 한번 자세히 좀 관찰을 좀 해볼게요. 자, 얘는 음, 어, 예, 중점? 어때요? 그런 느낌 바로 왔나요? 얘는 삼, 아, 일 더하기 이분의, 아, 네. 얘는요? 삼 더하기 일분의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 되나요? 자, 이거는 내분점에 대한 이야기예요. 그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 이건 되게 금방 풀 수 있는 건데, 이건 막 계산하고자 든다면 정말 이거 푸는데 한참 걸리죠. 자, 출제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을 한번 해봅시다. 이 루트와 루트 육인데, 그죠? 자, A는 여기 있어요. A는 선에 그냥 검정색으로 쓸게요. A는 중점이니까 뭐 전혀, 그죠? B는 초록색으로 한번 해볼게요. B는 일 플러스 이분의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 오 이렇게 보는 거야. 그죠? 그럼 얘는 봐봐. 루트 오와 루트 육을 일 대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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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자, 다시. 네. 루트 오와 루트 육을 일 대 이로 내분하는 점입니다. 자, 한번 확인 한번 해보죠. 그럼 일 플러스 이분의 맞죠? 이렇게 곱하잖아요. 루트 육 플러스 이 루트, 아, 딱 맞네. 그죠? 그럼 루트 오와 루트 육을 일 대 이로 내분한다면 딱 이렇게 삼 등분하는 점 중에서 이쪽 왼쪽에 있는 점을 얘기합니다. 얘를 B라고 합니다. 아, A가 더 크겠구나. 이런 생각을 하면 되죠. 어때요? 재밌죠? 재밌죠? 그죠? 자, 그 다음 거 한번 해보죠. 그 다음 거. 자, 이번에는 자, C 얘긴데, 자, 삼 더하기 일분의 맞죠? 삼 더하기 일분의 자, 이거는 삼 루트 육 플러스 루트 오 맞죠? 그럼 루트 오와 루트 육을 이번에는 삼 대 일로 내분하는 거야. 루트 오와 루트 육을, 그죠? 그러면은 삼 루트 육 플러스 일 딱 맞네요. 루트 오, 그죠? 그래서 얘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입니다. 이렇게 얘기하면 되죠. 자, 그럼 삼 대 일로 내분하는 점이면 자, 반에 반 이렇게 돼서 삼 대 일 여기 있네요. 여기, 그죠? 괜찮니? 여기 C. 그래서 네, 이번에는 작은 순서로 B, A, C 순서입니다. 맞죠? 여기 삼 번의 답이 있네요.